자, 111페이지 전략 적용. 자, 1번. 자, 누구? 자, 앤서니의 심경 변화야. 앤서니의 심경 변화. 거의 극과 극으로 왔다 갔다 하지. 자, 볼까? 앤서니 팔조. 자, 직업 설명이 들어오지. Freight train. 자, 이거 화물 열차다. 화물 열차의 차장인 이 사람이 앤서니가 자, was talking. 자, 리치. 이거 사람 이름이다. 대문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엔지니어제. 엔지니어인 이 리치와 얘기하고 있을 때 그는 갑자기 알아차렸지. 심각한 어떤, 자, 아, 심각한 아니다. curious 좀 이상한 모양을 갖다가 놓여 있는 모양이지. 어디에? 트랙에 앞에 있는. 자, it seemed. 자, 보였다. 박스라든지 혹은 어떤 오래된 rags. Rag은 누더기야. 거지들이 보통 입는 누더기. 자, 그런데 all of a sudden 갑자기 그는 깨달았다. It was two kids. 그거 두 아이였다고. 트랙에 있는. 자, 앤서니는 자, pulled on 당겼제. 비상 브레이크를. 뭘 가지고? 온 힘을 갖고. 자, 뭐 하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였지. 자, 기차에서 그 애들을. 자, 아직까지 심경은 안 났어. 자, 그들은 깨달았지. 자, imminent. 요거는 좀 임박한 그런 뜻이야. 임박한 위험을 깨달았을 때 그들은 were frozen up. 이러면 얼어붙었다 그런 뜻이야. 공포로. 자, it seemed. 앤서니에게는 이렇게 보였다. 그자? 자, 여기 이제 앤서니가 나왔고 뒤에 보니까 어떠한 것도 그들을 구할 수 없었다라고. 어떠한 것도 그들을 구할 수 없었다. 아, 이런 뭐지? 이런 거의 희망이 없는 상태지. 그지? 자, 그런데 자, 여기서 이제 말이 전환이 되겠지. 자, 뭐냐 하면 자, 어떤 자, miraculous 기적적인 어떤 것이 발생을 했다. 언제? 그 기차가 대략 한 10피트 떨어져 있을 때 그 애들로부터 앤서니는 jumped out of the train 기차 밖으로 점프해서 grab 잡았지. 그 애들을. 좀 더 어린 애가 단지 맞았대. 그 턱 아래를 갖다가. 자, 그 기적을 행하는 동안 자, 앤서니는 managed to save, managed to 그럭저럭 그들을 구했다. 위험으로부터. 자, realizing. 자, 여기서는 that인데 빠졌다라고 보면 되겠지. 동사가 있고 어떠한 애도 어떠한 사람도 심각하게 부상을 당하지 않았다라는 걸 깨달으면서 he looked up. 자, 하늘 위를 쳐다봤지. 그리고 뭐 했다고? 신에게 감사했다. 자, 그럼 답 몇 번? 자, 답은 2번으로 가면 되겠지. 아, 2번에다 미안. 잠깐만. 답은 3번이다. 그자? Desperate 돼 있네. 이건 뭐야? 좀 필사적인 그런 뜻이야. 필사적이었다가 relief, 안도가 된 거지. 됐나? 그래서 답은 3번으로 가면 되겠네.